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newsON 시작합니다. 여수의 한 어린이집에서 교사가 2살 난 아이를 학대하는 사건이 발생했습니다. 마포구가 민선 8기 2주년 기념 행사를 개최했습니다. 대구시가 금호강 르네상스의 선도 사업인 디아크 문화관광 사업의 기공식을 진행했습니다. 충청북도가 지역 주도의 균형 발전 및 경제 활성화 실현을 위해 기회발전 특구 지정을 추진합니다. 경상북도가 대구시와 행정통합을 위한 민관합동추진단 전체 자문회의를 개최했습니다. 여수의 한 어린이집에서 교사가 2살 난 아이를 학대하는 사건이 발생했습니다. 교사가 어린이에게 장난감을 던져 얼굴을 크게 다쳤는데요. 여수에서 거듭 아동학대 사건이 반복되면서 재발 방지책 마련이 시급해 보입니다.
여수의 한 어린이집에서 아동학대가 발생했다는 신고가 접수된 것은 지난달 18일. 2살 아이의 눈 밑에 상처가 난 것을 이상하게 여긴 부모는 어린이집을 찾아갔습니다. 당초 어린이집 교사는 피해 아동이 장난감을 가지고 놀다가 다쳤다고 알렸지만 CCTV 속에 담긴 사건의 정황은 달랐습니다. 피해 아동이 바닥에 던지며 놀던 장난감을 교사가 주워 피해 아동의 얼굴에 던진 겁니다. 충격을 받은 부모는 아동학대 의심 신고를 했고 여수시는 곧바로 교사와 아동을 분리 조치한 뒤 현장 조사를 실시했습니다. 그 결과 아동학대가 있었던 것으로 보고 지난달 30일 가해 교사와 이를 보고도 조치하지 않은 교사 등 2명을 면직 처리했습니다.
아동보호팀에서는 아동학대라고 판단했고, 이제 그에 따라서 보육지원팀에서는 행정조치를 일부 했죠. 가해 교사, 방임교사에 면직됐고, 또 보조금 중단했고.
어린이집 측은 수시로 어린이집 교사에 대한 교육을 실시하고 있지만 불미스러운 일을 막지 못했다며 잘못을 시인했습니다.
관리 감독을 하고 있는데 불미스러운 일이 생겨서 저도 지금 힘든 상태고 너무 그 책임이 너무 크다 보니까.
지난 2021년과 2022년에도 어린이집 아동학대로 사회적인 논란이 일었던 여수에서 또다시 사건이 벌어져 보다 확실한 재발 방지책이 필요해 보입니다.
수도권 소식입니다. 블록체인 기반 글로벌 토큰 증권 지방세원 다양화 방안을 주제로 한 2024 산학연 학술 세미나가 열렸습니다.
2024 하계 산학연 디지털 자산학술 세미나가 블록체인 기반 글로벌 토큰 증권, 지방세원 다양화 방안을 주제로 동국대학교에서 진행됐습니다. 이번 세미나는 블록체인 포럼, 한국디지털혁신연대, 동국대 법무대학원 등이 공동 주최했으며 논문 발표 및 토론이 열렸습니다. 개회식에서는 김기홍 회장의 개회사와 동국대 법무대학원장의 환영사가 진행됐으며 이어 디지털 경제금융연구원장, 신한투자증권 블록체인 부장 등 참여한 여러 패널들이 발표를 진행했습니다.
앞으로 지방시대에 새로운 기술에 따라서 특히 가상화폐 이런 부분에 대해서 어떻게 하면 조금이라도 지방 세원을, 지방 자주 재원을 좀 만들어 가지고 그걸 통해서 지방자치가 좀 정착되고 지방이 이제 주도하는 또 지방이 발전됨으로써 대한민국이 발전되는 그런 시대를 만들기 위해서 오늘 행사를 주최하게 되었습니다.
한편 이번 세미나를 통해 산학연 관계자들은 디지털 자산 플랫폼 변혁에 관한 비즈니스 모델과 정책 방향을 모색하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동대문구 청년창업센터에서는 제1회 DDM 유니온 청년창업 아이디어 챌린지 발표 심사와 시상식이 개최됐습니다.
이번 대회는 혁신적인 창업 아이디어를 보유한 청년들을 발굴하고 지원해 청년 창업 문화를 활성화하기 위해 마련됐습니다. 이날 발표 심사에는 지난 5월 서류평가를 거친 10개 팀이 참가해 발표 평가를 진행했으며 평가 후에는 비즈니스 캔버스 김우진 대표의 창업 특강이 진행됐습니다. 창업 특강 후에는 이필형 동대문구청장을 비롯한 내빈이 참가한 가운데 시상식이 진행됐습니다. 이날 시상식에서는 우수상 3팀, 최우수상 1팀, 대상 1팀의 수상자가 선정됐으며 수상자들에게는 상금, 창업공간 지원 등의 다양한 혜택이 주어질 예정입니다. 구는 청년 창업 아이디어 챌린지가 지역 내 청년 창업 문화 활성화에 기여하기 바란다고 전했습니다.
동대문구청 종합민원실에 안내선을 새롭게 설치하고 안내 도우미가 신규 배치됐습니다.
구청 종합민원실은 민원 여건과와 보건소를 포함해 총 6개 부서가 있고 출입구가 6개소로 처음 구청 종합민원실을 찾는 구민에게는 담당 부서와 민원실 창구를 찾기 힘든 불편함이 있었습니다. 이에 구는 종합민원실 바닥에 부서별로 색상을 달리하는 안내선과 업무별 화살표를 설치해 방문 목적에 맞는 창구를 시각적으로 파악하기 쉽게 조성했습니다. 또한 구의회 방면에 민원 안내 도우미를 신규 배치해 구민들의 민원 업무 처리를 돕고 있습니다. 한편 25일 오후 종합민원실에서는 연장 근무하는 직원들을 위한 간담회 자리가 마련됐습니다. 이필형 구청장은 이날 민원실을 찾아 연장 근무 중인 직원들을 격려하고 인센티브를 수여하는 한편 직원들의 의견을 듣는 시간을 마련했습니다.
마포구가 어린이들이 다양한 체험을 통해 성장할 수 있도록 우리 구청 탐방 행사를 진행했습니다. 마포 방송인 마포TV를 방문해 방송 관련 다양한 체험을 진행하기도 했는데요. 자세한 소식 전해드립니다.
지난 27일 마포구청에서 관내 초등학생 대상 진로직업 탐색 투어 우리 구청 탐방이 진행됐습니다. 서강초등학교, 염리초등학교, 하늘초등학교 2에서 3학년 재학생을 대상으로 한 우리 구청 탐방은 기관 소개 및 구청장과의 만남으로 시작됐습니다. 또 관내 학생을 대상으로 행사 안내와 마포방송, 마포TV 방문 체험도 이루어졌습니다. 아울러 재해방재센터, 민원 여권과, 투명 페트병 분쇄기, 보건소, CCTV 관제센터 등을 방문하며 여러 경험을 통해 학습했습니다. 마포TV 방문 체험에서는 스튜디오 촬영 체험, 생방송 송출 체험, 방송 장비 관람, 질의응답 등 다양한 방송 경험이 이루어졌습니다. 27일 진행된 진로직업 탐색 투어를 통해 꿈 많은 아이들이 다양한 경험을 했길 바랍니다.
마포구 민선 8기 2주년 기념 행사가 진행됐습니다. 2년 동안 열심히 달려온 민선 8기를 되돌아보며 전 직원이 서로 축하하고 앞으로의 다짐도 세웠습니다.
지난 7월 1일 민선 8기 2주년을 맞아 기념 행사가 진행됐습니다. 1일 아침 구청 광장 앞에는 전 직원을 대상으로 사랑의 커피차가 음료를 배부했고 2주년 기념 직원과의 인사와 꽃다발 전달이 이루어졌습니다. 이후 합정동 다운교회로 이동해 효도밥상 배식 봉사와 함께 구민과의 소통이 이루어졌습니다. 또 점심 식사를 통해 간부 및 산하기관 임직원과 구정운영 소통 간담회를 진행했습니다. 오후 일정으로는 공덕 실뿌리 복지센터를 방문해 현장을 둘러보고 이용객 의견을 청취했습니다. 마지막으로 마포구청 대강당에서 전 직원과 함께하는 민선 8기 2주년 기념 직원 조례, 발자취 영상 관람, 사진 촬영 등이 이루어졌습니다. 서울시 자치구 행복지수 1위 마포구가 앞으로도 더욱 살기 좋은 마포가 되길 기대합니다.
중랑구가 새마음길 연결보도 대청소를 진행했습니다. 중랑구가 상봉일동 지역 주민들과 새마음길 연결보도 물청소를 진행했습니다. 새마음길 연결보도는 지역 주민의 통행량이 많은 지하보도이지만 환기 등이 원활하지 않아 먼지가 쌓이기 쉽습니다.
이제 구에서 나름대로 열심히 하고 있는데 동에서 이렇게 상봉 일동이 직접 나서주니까 너무나 든든합니다. 감사드리고요. 우리가 즐겁게 오늘 물청소하면서 상봉 일동을 사랑하는 마음으로 상봉 일동 더 키워갔으면 좋겠습니다.
류경기 구청장을 비롯해 상봉일동 주민자치회, 깔끔이 봉사단 등 4개 직능단체가 함께 연결 통로를 청소하며 소통의 시간을 가졌습니다.
이어서 광역시 소식입니다. 대구시가 금호강 르네상스의 선도 사업인 디아크 문화관광 사업의 기공식을 열었습니다. 이 사업은 2026년 상반기 준공이 목표며 낙동강과 금호강이 합수하면서 지리적 생태적 상징성을 보유한 디아크 일원에 생태 문화관광이 어우러진 명품 하천을 조성하는 사업입니다. 랜드마크 관광보행교는 전망대인 아크베이와 아크테라스로 구성돼 있고 조경시설로는 흑멋 문화광장과 달성 갈대원 산책로 등을 설치할 계획입니다. 사업이 완료되면 달성 습지, 대구명 유수지에서 화원 유수지 간 분리돼 있는 관광자원을 통합 연계해 대구를 대표하는 친수형 관광거점 조성을 통한 전국적인 관광 수요를 창출할 것으로 기대됩니다. 대구 미래여성 아카데미 제10기 개강식이 대구시 행복진흥사회서비스원 교육장에서 열렸습니다. 대구시가 주최하고 대구 미래여성이 주관하는 대구 미래여성 아카데미 제10기 개강식이 2일 대구시 행복진흥사회서비스원 교육장에서 열렸습니다. 대구 미래여성 아카데미에서는 지역사회 각 분야에서 활약하는 창조적이고 전문적인 여성 인재들이 잠재된 역량을 개발하고 지역 발전에 기여할 수 있도록 차세대 여성 리더를 양성합니다. 10기 아카데미에서는 김선조 행정부시장을 시작으로 최윤정 아나피치 대표, 강은희 시교육감, 허영순 전 기업은행 지점장 등의 강의로 총 12회차 프로그램이 운영됩니다. 대전시가 석봉 복합문화센터 개관식을 진행했습니다. 대전시 대덕구의 신탄진 권역 주민의 정주 여건을 개선하기 위한 석봉 복합문화센터가 개관했습니다. 개관식은 이장우 대전시장, 최충규 대덕구청장을 비롯한 시구의원, 주민 등 300여 명이 참석한 가운데 축사, 테이프 커팅식, 대전 비전 토크 등의 순으로 진행됐습니다. 한편 최충규 대덕구청장은 개관식에 앞서 신탄진 권역 발전 대책 마련을 위한 현장 간담회도 진행했습니다. 아울러 신탄진 권역 발전을 위한 전략 방안을 마련하고 관련 사업 발굴에 집중해달라고 당부했습니다. 제32회 강원특별자치도민생활체육대회가 90여일 앞으로 다가온 가운데 횡성군이 성공적인 대회 개최를 위해 총력을 기울이고 있습니다.
9월 27일부터 29일까지 사흘간 횡성종합운동장과 종목별 경기장에서 열리는 제32회 강원특별자치도민 생활체육대회는 26개 종목의 선수와 임원 8,500여 명이 참가합니다. 개최지인 횡성군은 대회에 앞서 슬로건을 뭉친 힘, 힘찬 도약, 특별한 강원의 시작 횡성으로 확정했으며 엠블럼과 마스코트, 포스터를 통해 대회 홍보에 나섰습니다.
특히 이번 대회는 춘천에서 치러지는 패러글라이딩 경기를 제외하고 모든 경기가 횡성에서 열리는 만큼 원활한 대회 진행을 위해 모든 경기장과 시설을 대상으로 철저히 점검을 마쳤습니다. 군은 남은 기간에도 지속적인 시설 점검과 함께 대회 홍보에 적극 나선다는 계획입니다.
김명기 횡성군수가 민선 8기 취임 2주년을 맞아 6월 24일 횡성군청에서 군정 브리핑을 열었습니다.
김명기 군수는 이번 브리핑을 통해 이모빌리티 산업 생태계 구축, 신재생에너지 생산 시스템 구축 사업 공모사업 선정, WHO 고령 친화도시 인증 등을 전반기 10대 성과로 꼽았습니다. 또한 후반기 군정 운영 방향으로는 미래모빌리티 거점 특화단지 투자선도지구 육성, 으파리 교량중대부지 이모빌리티 혁신지구 선정, 공공기관 유치 및 횡성 교육발전특구 지정 등을 제시하고 민선 8기 후반기에도 군정 운영에 총력을 다하는 한편 군민 소통과 화합을 위해 적극 노력하겠다고 각오를 밝혔습니다.
충청도 소식입니다. 충북도가 제주특별자치도를 방문해 제주도청 특강 및 못난이 김치 시식 행사, 충북 농특산물 판촉 행사를 추진했습니다.
김영환 충북지사는 도청 직원을 대상으로 민선 8기 충북의 주요 혁신 사업을 설명하며 대한민국의 지리, 물류, 유통, 혁신의 중심인 충청북도의 발전 가능성과 방향, 충북 제주 상생발전 및 협력 등에 대한 특강을 했습니다. 이어 하나로마트 제주시 농협 제주점에서 충북 대표 농특산물 판촉 행사를 진행했습니다. 이번 제주도 방문은 양 도지사의 경영철학 공유를 위한 상호 특강과 농특산물 교류 및 농촌 일자리 상생, 화장품 뷰티 및 바이오 헬스 산업 등 상호 협력을 추진하기 위함입니다.
김영환 충북도지사가 민선 8기 후반기 도정 주요 현안 추진 방안에 대해 설명했습니다.
먼저 김 지사는 최근 개통 시점에 대해 논란이 있는 오송 궁평 이지하 차도는 유가족들의 뜻을 받아들여 개통을 잠정 연기하되 일일 평균 10,000대의 차량이 다니는 등 폭주하는 민원 상황을 고려해 정밀 진단 후 조기 개통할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겠다고 밝혔습니다. 중부 내륙특별법과 관련해서는 충북의 주도적인 역할을 강조했습니다. 또한 주차장 시설 확보에 대해서도 의견을 제시했습니다. 이외에도 제천 구 청풍교는 정밀 안전진단을 거쳐 기본 구상 및 타당성 용역을 추진해 충북의 새로운 랜드마크를 조성할 계획입니다.
충청북도가 도 주력 산업의 고도화를 이루고 지역 주도의 균형 발전 및 경제 활성화 실현을 위해 기회발전 특구 지정을 본격 추진합니다.
1차로 발굴된 제천시, 보은군, 진천군, 음성군의 첨단 반도체, 융합바이오, 미래 모빌리티 소재 부품 등 도 주력 산업을 대상으로 확정하고 산업통상자원부에 신청할 계획입니다. 충북형 기회발전특구는 산업별 지역 맞춤형 지원을 통한 생태계 강화 및 주력산업 고도화와 저발전 지역 투자유치 강화로 도내 시군 균형 발전 실현, 지역인재 육성과 정착 지원으로 인구 유출 방지 및 양질의 일자리 창출, 근로환경과 정주여건 개선으로 인구 유입 및 근로만족 상승 등 4대 핵심 전략으로 추진됩니다.
계속해서 경상도 소식입니다. 경상북도가 대구시와 행정통합을 위한 민관합동 추진단 전체 자문회의를 개최했습니다. 경상북도가 지난 3일 경북도청 화백당에서 대구시와 행정통합을 위한 민관합동 추진단 전체 자문회의를 진행했습니다. 이날 회의는 경북도 행정통합 민관합동 추진단 전체 자문회의로 진행됐으며 통합 대구 경북 신발전 구상을 고민하고 의견을 수렴했습니다. 경상북도는 2030년 개항을 앞둔 대구 경북 신공항을 통합 대구 경북 중심권역으로 하고 동서남북권역으로 재구조화하는 균형 발전 전략을 제시했습니다. 아울러 이철우 경북도지사는 통합 대구 경북의 신균형 발전 시대를 개막하는 데 지역과 도민의 뜻을 모아가겠다고 말했습니다. 포항시는 전국 최초로 국가 첨단 전략산업특화단지 2개 분야 공모에 선정되는 쾌거를 이뤘는데요. 이에 지역 경제의 새로운 성장력을 확보하고 글로벌 시장에서 산업 경쟁력을 다질 기반을 마련하게 됐습니다.
포항시가 산업통상자원부 주관 국가첨단전략산업 바이오 특화단지 공모에 최종 선정됐습니다. 산업통상자원부는 27일 경북 포항 안동을 비롯해 5개 지역을 바이오 특화단지로 선정했습니다. 경북의 특화단지는 포항 강소연구개발특구와 안동 바이오생명 국가산단 등 약 586만 제곱미터가 대상 지역이며 포항시는 우수한 첨단 연구개발 인프라를 내세워 경북도, 안동시와 협력해 바이오 특화단지 유치에 총력을 다해왔습니다. 시는 이번 특화단지 선정으로 향후 포스텍 의과대학 및 스마트병원 설립이 탄력을 받을 것으로 기대하고 있습니다. 한편 특화단지로 지정되면 인허가의 신속 처리 등 전략산업 육성을 위한 여러 혜택을 받게 됩니다. 시는 혜택을 토대로 여러 인프라와 지원 체계를 강화해 대한민국의 미래 신산업을 이끌어갈 대표 도시로 자리매김할 방침입니다. 또 바이오 오픈 이노베이션 센터, 체인지업 그라운드 등 기업 지원 시설의 활성화를 통해 지역 정착형 기업을 육성하고 유망 바이오 기업 투자 유치 및 지원 정책 시행에도 나설 계획입니다. 아울러 특화단지 기업 수요 맞춤형 인력을 양성하고 다양한 국제 프로젝트 추진으로 국제협력 네트워크와 전략적 파트너십 구축에도 힘을 쏟을 방침입니다.
이어서 광주 전남 소식입니다. 광주의 한 중학교에서 일어난 흉기 난동 사건은 학교 현장에서 교권이 얼마나 무너졌는가를 잘 보여주고 있습니다. 교권 침해 행위에 대해서는 경찰 신고 의무가 없고 처분도 지나치게 제한돼 있는데요. 지난해 제정된 교권보호 4법에도 불구하고 여전히 부족하다는 목소리가 나옵니다.
흉기 난동 피해 교사는 5일간의 특별휴가가 끝나는 오는 5일 학교에 나가야 해 걱정이 앞섭니다. 가해 학생의 분리조치가 끝나고 등교하는 시점과 일치하기 때문입니다. 다행히 학생 측이 체험학습을 신청해 학교에서 마주칠 일은 발생하지 않게 됐습니다. 교권 침해 사안에 학교 측이 내릴 수 있는 징계 조치가 최초 7일간 분리조치를 제외하면 사실상 없는 탓입니다. 반면 학교 폭력에 대해서는 학교장은 분리조치 이외에도 10일 이내에 출석 정지를 내릴 수 있습니다. 교권을 침해한 학생에게 전학과 학급 교체, 봉사 등 더 강한 처분을 내리려면 교권보호위원회를 열어야 합니다. 하지만 교권보호위원회는 사건 발생 21일 이내에 개최하도록 해 즉각적인 결정은 어렵습니다.
향후 교육청에서는 피해 교원의 회복을 위해 상담기관 연계나 법률 지원 등 보호조치를 실시하고 지역 교권보호위원회를 개최하여 학생 조치 등을 시행할 예정입니다.
또 이번 일처럼 흉기 난동이 발생해도 교권 침해 사건은 경찰 신고 의무가 없습니다. 지난해 9월 교권보호 4법이 제정됐지만 여전히 부족하다는 지적이 나오는 이유입니다.
실질적으로 이 법과 제도를 풀어내는 교육청에서의 정책, 그리고 학교마다 이 다른 적용에 의해서 이제 편차가 있다 보니까 아이를 진정시키기 위한 행동들에 대해서도 여전히 아동학대로 몰릴 수 있는 가능성이 존재를 하고 있다는 거죠.
최근 광주 전교조 소속 교사를 상대로 설문조사한 결과 교육활동이 보호받고 있다는 응답자 비율은 3.8%에 불과했습니다. 교육 현장에서 교사를 보호하기 위해 제정된 교권보호 4법이 현장에서는 제대로 작동하지 않고 있습니다.
함평군이 지역 출신 대학생 전원에게 등록금 전액을 장학금으로 지급하기로 했습니다. 전남에서는 처음인데요. 지역 청년들에게 희망을 주기 위해 국민들의 뜻을 모았습니다.
함평이 고향인 대학생 홍유창 군은 등록금 걱정이 없습니다. 3년 동안 대학 등록금 전액을 함평군 인재양성기금에서 지원받았고 수도권 공과대학을 다니는 동생도 마찬가지입니다.
저는 이제 함평군에서 이제 나오는 이제 장학금을 받으면서 이제 그런 시간에 구애받지 않고 오롯이 그 학업에만 집중할 수 있어서 좋았던 것 같습니다.
함평군이 지역 출신 대학생 전원에게 등록금 일부를 지원하기 시작한 것은 2021년부터입니다. 지난해 하반기부터는 전남에서 처음으로 등록금 전액으로 지원 규모를 확대했습니다. 지금까지 1,000명에 육박하는 함평 출신 대학생들이 혜택을 받았습니다.
저희들이 이런 기금을 하고 또 함평에서는 모든 조건이 주어지구나. 그럼으로써 다른 타 지역에서도 이 함평을 올 수 있게끔 저희들이 한번 노력하자는 뜻으로 취지에서 우리가 하게 됐습니다.
함평군의 등록금 장학 사업은 각계각층의 기부가 있어 가능했습니다. 이상익 함평군수는 월급 800만 원을 4년째 기탁하고 있고 농민과 상인 등 국민들의 기부가 모아져 인재 양성 기금은 올해 97억 원을 돌파했습니다.
군수님께서 취임하시면서부터 본인 월급을 인재양성 기금으로 전액 기탁을 해주셨습니다. 이에 따라서 국민들과 출향인도 호응이 많아져서 당초 2030년 100억 목표로 했던 것을 금년 벌써 97억 원이 달성되었습니다.
함평 군수는 물론 군민 등 독지가들의 뜻깊은 기부가 지역 청년들에게 꿈과 희망을 안기고 있습니다.
여수시가 시민의 올바른 교통안전의식을 위한 여수 르네상스 다함께 5대 실천 시민운동을 가졌습니다. 이번 시민운동은 녹색어머니회와 의용소방대, 안전보안관과 자율방재단 등 220여 명이 참여해 시민 체감형 캠페인을 전개했습니다. 이번 캠페인의 주요 내용으로는 불법 주정차 금지와 안전속도 준수 등을 안내했으며 5대 실천 시민운동을 홍보했습니다. 한 주간의 행사 소식을 전해드리는 클릭 행사톡톡 시간입니다. 제13회 로봇 융합 페스티벌이 대전 컨벤션 센터에서 열립니다. 2024 로봇 융합 페스티벌은 올해로 13회차를 맞이하며 8월 2일부터 4일까지 대전 컨벤션 센터에서 개최됩니다. 청소년 국제로봇 경진대회 등 로봇 및 드론 각종 경진대회가 열리며 체험 부스, 시민 참여 행사 등도 진행되는데요. 대전의 대표적인 과학축제 중 하나인 로봇 융합 페스티벌에서 다양한 볼거리를 즐기며 소중한 추억 만드시기 바랍니다. 전라남도에서 올해 첫 중증 열성 혈소판 감소 증후군 사망자가 발생했습니다. 사망자는 증상 발생 하루 전까지 약 2주간 집 근처 산에서 임산물을 채취했고 이어 발열과 근육통으로 입원 치료를 받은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이 같은 중증 열성 혈소판 감소 증후군은 바이러스를 보유한 참진드기에 물려 발생하는데요. 예방 백신과 치료제가 없어 각별한 유의가 필요합니다. 농작업 등과 같은 야외 활동 시 긴 바지로 된 농업용 작업복, 장화를 착용하는 것이 좋다는 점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뉴스 마칩니다. 함께해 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